그날 아침, 창문을 열어달라는 며느리 미진의 목소리는 마치 날카로운 비수처럼 가슴 깊이 박혔습니다. 아이고, 아버님, 그 가발 좀 어떻게 안 되나요? 이 냄새에는 도저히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녀의 불만은 아침 햇살보다도 더욱 선명하게 내 귀에 울려 퍼졌습니다. 아들 영기는 그저 어색한 미소만 지으며 아버지의 마음을 알 리 없는 듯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기분을 느껴보신 적 있나요? 평생을 자식들을 위해 희생했는데 이제는 그들에게 냄새나는 노인으로 취급받는 이 서글픈 순간 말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는 단순한 하소연으로 끝나지 않을 겁니다. 이제부터 제가 어떻게 아들 부부의 삶을 뒤흔들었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복수는 단순한 감정 이상의 깊이를 지닙니다. 저는 예순다섯의 박영수입니다. 삼십 년 가까이 구두 수선 가게를 운영하며 성실히 살아왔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유일한 가족은 아들 영기뿐이었습니다. 그 아이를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었죠. 무릎이 아파도 손이 떨려도 아들 영기의 행복을 위해 모든 걸 바쳤습니다. 그 결과로 무릎 수술을 받게 되었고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만 혼자 사는 게 힘들어지면서 아들 내외가 저를 자기네 집으로 불러주었습니다. 처음엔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며느리 미진은 상냥하게 저를 맞이하며 아버님, 이제 우리 집에서 편히 지내세요. 제가 다 챙겨드릴게요. 라고 약속했습니다. 그 말이 얼마나 고맙던지 저는 아들 부부와 함께 행복한 노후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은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며느리 미진의 진짜 모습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불만은 처음엔 작은 것들이었지만 점점 커져갔습니다. 병원에 자주 가게 되자 며느리는 불만을 터뜨렸죠. 아버님, 병원 가는 택시비며 의료비가 너무 부담스러워요. 좀 줄이시면 안 될까요? 아들 영기는 그저 며느리의 눈치만 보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점점 이 집에서 눈치 보며 지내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발이 사라진 것을 알게 된 건 머리를 감고 나왔을 때였습니다. 항상 두던 자리에 없었던 것이죠. 미진아, 내 가발 못 봤니? 하지만 그녀는 무심하게 어디 두셨다가 잊어버리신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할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날 이후 저는 이 가족에게 더 이상 존중받지 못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대로 있을 수는 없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죠. 다음 이야기는 여러분에게 큰 충격을 줄 겁니다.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하시다면 계속해서 들어주세요. 방에 들어서자마자 온몸을 뒤덮는 분노와 허탈감에 그저 천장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밖에서 들려오는 아들과 며느리의 대화를 듣게 되었죠. 며느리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이야기했습니다. 자기야, 저분 언제까지 우리랑 같이 살아야 해? 보면 볼수록 짜증나. 내가 먼저 스트레스로 쓰러질 것 같아. 아들은 그저 무겁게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미안해. 조금만 참아줘. 오래 못 살 거야. 나이도 있고 건강도 안 좋으니까. 감기라도 걸리면 바로 요양병원에 보내면 되지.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모든 것을 바쳐 키운 아들이 그런 말을 하다니. 눈앞이 캄캄해지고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마음을 가다듬고 조용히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파트 쓰레기장을 지나던 중 익숙한 물건이 눈에 띄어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제가 애타게 찾던 가발이 거기 버려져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거짓말을 한 것이었습니다. 가발을 집어드는 순간 억눌러왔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죠. 이제 너희는 내 자식이 아니다. 너희가 날 버렸으니 나도 너희를 깨끗이 버리겠다. 그날부터 차분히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에게 식당을 차려줄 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제 이름으로 건물 명의를 해두었습니다. 저 혼자만 아는 비밀이었죠. 며칠 뒤 부동산 중개업자를 만나 망설임 없이 식당 건물을 매물로 내놓았습니다. 사장님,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아드님이 운영 중이신데. 부동산 업자가 걱정스레 물었지만 저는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최대한 빨리 처분해주세요. 그렇게 저의 복수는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건물 매입을 원하는 사람이 나타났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계약을 진행했고 모든 절차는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마지막으로 가족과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복수가 시작될 시간이었죠. 식탁 앞에서 최대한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영기야, 미진아, 그동안 고마웠다. 이제 나는 너희에게서 떠나 혼자 살아볼 생각이다. 며느리는 순간적으로 웃음을 참으며 말했습니다. 아버님, 잘 생각하셨어요. 혼자 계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솔직히 저희도 이제 한계였거든요. 아들은 어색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버지, 저희도 자주 찾아뵐게요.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그들의 반응을 보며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의 의미를 아직 둘은 몰랐겠죠. 집을 나서면 며느리가 마지막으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버님, 가발 잘 챙기세요. 잃어버리고 또 저희 탓하지 마시고요. 저는 돌아서서 며느리를 바라보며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미진아, 너희도 앞으로 잘 챙겨라. 나 없다고 후회하지 말고. 그 후 이틀 뒤 아들의 전화벨이 아침부터 울렸습니다. 다급하고 충격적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버지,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에요? 식당 건물이 팔렸다는데 무슨 말이에요? 다음 이야기는 더 충격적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과연 그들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날 저녁, 잔잔한 바람이 불며 창문을 두드리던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오랜 시간 묵혀두었던 감정의 문을 여는 열쇠처럼 제 마음을 두드렸죠. 그 순간, 문을 열고 들어온 것은 다름 아닌 아들 부부였습니다. 얼굴에는 진심 어린 후회의 흔적이 가득했죠. 아버지, 정말 잘못했습니다. 제발 이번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그들의 목소리는 마치 예전의 오만한 태도가 거짓말이었던 것처럼 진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거짓과 배신에 물들었던 시간들은 쉽게 지울 수 있는 것이 아니었으니까요. 죄송하지만 저희 집에 오신 분들 누구시죠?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역력했지만 저는 더 이상 그들의 눈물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그들은 집 앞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웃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죠. 박 선생님, 밖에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걱정 마세요. 그들은 그냥 길을 잃은 사람들일 뿐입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긴 잠에 들기 전, 저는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전했습니다. 갈 곳이 없으면 너희가 버렸던 그 쓰레기통 옆에 가 있어라. 그 말은 오랜 시간 제 마음속에 쌓였던 감정을 풀어내는 순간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평화로운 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 어느 날 영기의 전화가 다시 울렸습니다. 아버님, 제발 도와주세요. 미진이 우울증에 걸렸어요. 그의 목소리는 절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건 너희 문제지. 왜 나한테 이러니? 차가운 대답이었지만 제 감정은 더 이상 상처받지 않았습니다. 몇 달 후 영기에게서 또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에는 완전히 무너진 목소리로 말했죠. 아버지, 제발 도와주세요. 그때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준 모든 것을 잊고 나를 무시했을 때 이런 날이 올 줄 몰랐겠지. 그렇게 또다시 시간이 흘러 제 삶은 가평의 조용한 마을에서 더욱 평화로워졌습니다. 매일 아침 밭을 가꾸고 오후에는 차를 마시며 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흥미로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 소식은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시작이었죠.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하루하루 평온한 시간을 보내던 마을에서의 삶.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고 가끔은 작은 다툼 속에서도 웃음을 찾으며 하루를 보내곤 했죠. 그러던 중 오랜 친구 민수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명수야, 네 아들네 외관에 찾아와서 너한테 좀 전해달라더라. 상태가 말이 아니던데. 민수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담겨 있었지만 저는 짧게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민수야, 그 이야기는 이제 그만해. 나에게는 이미 끝난 일이야. 그들이 무슨 말을 하든 듣고 싶지 않아. 민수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도 그 아이들이 너한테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잖아. 며느리도 울면서 사과하더라. 이제 충분히 벌 받았다면 용서하는 게 어떻겠냐? 저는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겪은 모욕은 네가 상상하는 것 이상이었어. 더 이상 그들에 대한 이야기는 꺼내지 말아줘. 민수는 아쉬운 듯 전화를 끊었고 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저 멀리 해는 지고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마음속에는 차가운 분노 대신 평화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평소와 다름없이 텃밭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누군가 서 있었습니다. 마르고 초라한 모습의 영기가 저를 보자마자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발 용서해주세요. 미진이는 몸이 안 좋아서 오지 못했어요. 병원에 갈 돈도 없어요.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버지. 그의 목소리는 완전히 망가져 있었습니다. 한데 제 모든 희생의 이유였던 아들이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나타나다니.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영기야, 너는 아직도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구나. 너는 내가 가발을 버리고 나를 무시했던 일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그때 내가 잃었던 건 가발이 아니었어. 내 자존심과 아버지라는 이름이었단다. 영기는 고개를 숙이고 흐느꼈습니다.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제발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그를 지나쳐 걸어가자 영기가 절규하듯 외쳤습니다. 아버지, 제가 진짜 죽게 생겼다고요. 살려주세요. 아버지. 저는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미 제 마음에 그를 위한 공간은 단 한 뼘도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며칠 뒤, 동네 사람을 통해 아들 부부가 서울 변두리에서 어렵게 살아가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인생이 계획대로 무너지고 있다는 생각에 묘한 쾌감까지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저는 오늘도 가평에서의 삶에 완벽히 적응했습니다. 이웃들과 함께 농사를 짓고 친구들과 차를 마시며 편안한 삶을 누리고 있었죠. 한가로운 오후, 이웃 중 한 사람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박 선생님, 자식이 없으신가요? 한 번도 말씀 안 하셔서요. 저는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네, 저는 평생 혼자였습니다. 자식이라고 부를 놈은 아무도 없어요. 그 말을 하자 마음이 이상하게도 편안해졌습니다. 이제는 누구에게도 버림받거나 상처받지 않고 오직 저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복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완전히 무너지는 순간을 지켜볼 생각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서울에서 험상궂은 인상에 온몸에 문신이 가득한 한 남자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박영수 씨 되십니까? 아드님 부부가 빚을 크게 지고 잠적했습니다. 혹시 어디 계신지 아십니까? 저는 표정 하나 바뀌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자식이 없습니다. 잘못 찾아오신 것 같네요. 그 남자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한참을 바라보더니 체념한 듯 돌아섰습니다. 저는 그 뒷모습을 바라보며 다시 생각했습니다. 영기야, 미진아, 너희의 불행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너희가 나를 철저히 짓밟은 만큼 너희도 평생 이 불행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그들의 삶이 얼마나 더 나락으로 떨어질지 지켜보려 합니다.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가평의 전원주택에서 여전히 평화로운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텃밭을 가꾸고 동네 노인들과 친목을 다지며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 멀리에서 들려온 발소리가 제 마음을 다시 흔들기 시작했죠. 누가 또 찾아온 걸까요? 삶의 여유가 깊어가던 어느 날, 집 앞에 낯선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그곳에는 세상에 짓눌린 듯한 모습의 영기와 미진이 서 있었습니다. 미진의 얼굴은 해에 그을려 있었고 영기의 턱에는 덥수룩한 수염이 자라나 있었습니다. 그들의 처절한 모습에 순간적인 연민이 스쳐갔지만 곧 마음 한구석에 쌓인 앙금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버지, 저희는 이제 갈 곳이 없어요. 미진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아파트가 경매로 넘어가고 아이들은 친척집에 맡겼어요. 잠시만이라도 여기서 지낼 수 있을까요? 그들의 말에 제 마음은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한데 저를 무시하고 가발을 버리던 그들이 이제 와서 도움을 청하다니. 미진은 무릎을 꿇고 흐느끼며 사과했지만 저는 그저 문을 닫고 그들을 외면했습니다. 그들의 울부짖음이 문 밖에서 들려왔지만 저는 단호하게 마음의 문도 닫았습니다. 시간은 흘러 계절이 바뀌었고 저는 이곳의 고요한 생활에 익숙해져 갔습니다. 아침 햇살 아래에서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과 새들의 노랫소리는 제게 더할 나위 없는 행복을 안겨주었습니다. 그 속에서도 가끔은 아들 부부의 불행이 떠올라 마음 한구석이 쓰라렸지만 그때마다 지난날의 모욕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어느 날 우편함에 놓인 한 통의 편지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영기의 글씨체로 적힌 편지였습니다. 아버지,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노숙자 쉼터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미진은 병원에 입원 중이고 저는 더 이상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잘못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아버지의 가발을 버린 그날부터 우리의 인생도 버려졌습니다. 용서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미진이만이라도 도와주세요.
편지를 읽고 난 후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그들을 향한 동정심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편지를 찢어 불태우며 저는 단호히 다짐했습니다. 영기야, 미진아, 너희가 겪는 고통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날 밤, 저는 모닥불 앞에서 편안히 잠들었습니다. 복수가 완벽히 성공하고 있음을 느끼며 홀로 있는 시간이 더욱 행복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구도 저를 무시할 수 없는 오롯이 저만의 삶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따스한 봄날 아침, 마당의 벤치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있을 때였습니다. 동네 아주머니가 다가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박 선생님, 길가에 어떤 여자가 쓰러져 있네요. 박 선생님 이름을 부르던데 아시는 분 아니에요? 순간 미진이 떠올랐지만 저는 무심하게 대답했습니다. 저와는 상관없는 사람일 겁니다. 경찰에 연락해서 처리하시죠. 다음 날, 저는 제주도로 향했습니다. 누군가가 다시 저를 찾아오지 못하도록 모든 흔적을 지우기 위해서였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복수는 끝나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나에게 준 상처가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한 너희의 고통도 계속될 것이다. 이제 그들은 제 인생에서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무도 저를 무시할 수 없고 제 자존심을 짓밟을 수 없었습니다. 복수의 성공이 가져다준 평화와 자유로 제 마음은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다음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함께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아마 기억하시겠지요. 제가 가장 소중한 순간에 면전에서 무시당하고 제 아들이 제 등을 돌렸던 그 순간 말입니다. 그리고 그날 제 자존심과 가발이 함께 바닥에 떨어졌던 그 순간, 복수의 불씨는 이미 그때 지펴졌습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지는 않나요? 무시당하고 사랑하는 이들에게 실망감을 느끼고 말이죠. 그렇다면 꼭 기억하세요. 가슴 속 불꽃을 건드리지 마세요. 용서는 때로 기회가 되지만 때로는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